아무튼 뭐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하고 짧은 시간이지만 인연을 맺고 좋은 뭐 강의가 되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이제 제가 금융이나 경제에 관한 지식들을 좀 알기 쉽게 이렇게 설명하는 게 좀 우리 사회에 필요하다는 생각 많이 했거든요. 근데 보통은 이제 금융 경제에 관련해서 뭘 이야기를 하려고 그러면 아, 이거 돈 버는 재테크 아니냐 이런 식으로 먼저 받아들이는데 꼭 그런 것만 아니고요. 제가 볼 때 이제 지금이 자본주의 사회고 모든 이 사회가 굴러가는 게 사실은 자본주의 사회의 시스템에 맞게 굴러가거든요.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제 요즘이 가마 타고 다니는 시절이 아니고 자동차 시절이지 않습니까? 보통 이제 우리가 운전을 배워서 타야 되는 그 이유를 뭐라고 꼬집어 말하지는 못하지만 생활에 정말 필요하고 도움이 되고 편리하고 그리고 알고 있듯이 지금 자본주의 사회에서 우리가 금융이나 경제에 대한 기본적인 논리를 좀 알아야 이 세상을 살아가고 의사결정을 내리는데 좀 도움이 되지 않을까. 이제 거기서부터 좀 출발한다고 그런 이야기를 좀 학생들한테 하고 싶습니다. 나는 지금 전공이 이게 아니라서 나는 관심 안 가질 때 이런 게 아닌 것 같아요. 제가 자동차 학과를 나오지 않았지만 운전을 하잖아요. 금융 중에서 제일 이제 꽃이라는 게 투자인데 학창 시절에는 이 투자를 금융 상품에 투자하는 것보다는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는 게 가장 경제적이고 가장 효율적이고 가장 높은 수익이 있거든요. 이제 제가 다녔던 데가 경영대학인데 경영대학은 이제 그 따로 이제 장학금이 있었어요. 그거는 저희가 4.5 만점에 4.0만 넘으면 준다더라고요. 그래서 대부분은 사실은 자기 자신에게 투자를 하고 뭐 그 외에 힘이 좀 남으면 행류 여력이 되면 이제 일정 부분은 사실 주식이나 이런 걸 요즘 뭐 주식 동아리 이런 것도 만들어 하지 않습니까? 경험을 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모의 주식 투자도 괜찮은 방법이고, 그 다음에 이제 그냥 뭐 누가 이거 좋다더래서 그런 거 말고 뭐 학생들끼리 소규모 동아리를 만들어 가지고 뭐 진짜 회사를 본질 가치를 좀 분석해 나가면서 아, 이런 회사는 이래서 좋으니까 우리가 한번 투자를 하자, 이런 이제 그 선행 연습이 이렇게 되는 게 향후에 사회에 나가서도 예, 뭐 꼭 그 주식 투자뿐만 아니라 뭐 기업을 이해하거나 그 다음에 경제 돌아가는 걸 이해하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합니다.
그 대학생들을 위해서 펀드를 하나 만드실 생각은 없으십니까?
<laughs> 대학생들을 위해서 펀드를 좀 약간은 저기 그 공적 냄새가 많이 풍기는 금융기관에서 예를 들면 뭐 국민은행이라든지 뭐 우리 투자라든지 우리 투자증권 이런 데서 그런 걸 한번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뭐 장학금을 뭐 예를 들면 그건 좀 다른 말인데, 예를 들면 지금 student loan 같은 거 많이 받잖아요.
예.
그 론을 받는 거하고 펀드하고 섞어서 투자를 해서 수익이 생기면 론 상환의 어느 일정 부분을 제해주면서 그 다음에 이제 또 학점이 좋으면 배당에 인센티브를 준다든지 뭐 이런 식의 재밌는 펀드를 만들면 좋을 건데, 그게 이제 또 펀드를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돈이 되느냐 이제 고민이 하겠죠.
아, 예. 예.
그래서 약간은 공적인 그런 데가 그런 아이디어를 내면, 그러니까 이거는 그러니까 뭐 영리 목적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 IR이죠, 그죠? 거기는 아, 우리가 이렇게 좋은 일을 하고 있다, 이런 기업 이미지, 그 다음에 학생들에게 희망도 주고 이런 거 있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예.
한번 제가 한번 <laughs> 고민해 볼까요?
아, 예.
<laughs> 근데 저는 첫 번째는 그건 같거든요. 특히 경제나 투자 쪽에 보면 분산 투자, 포트폴리오 이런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? 계란은 한 바구니에 담지 마라. 근데 실질적으로 이게 분산 포트폴리오에 투자를 한 게 당장에는 뜨뜻미지근하고 뭐 그냥 맛없는 밥 같지만, 뭐 한 솔직히 한 10년 정도 지나서 그렇게 한 펀드가 상당히 뭐 수익률이 높았다 이런 게 가끔 신문에 나오지 않습니까? 다만 그 사이에 사람들은 못 견디고 나갔기 때문에 그렇지 펀드 자체에는 수익이 높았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. 그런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삶의 지혜도 마찬가지 같거든요. 너무 극단적인 어떤 의사결정 이런 것보다는 뭐 이렇게 좀 어차피 삶은 의사결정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하고요. 의사결정을 내릴 때는 좀 high risk high return보다는 low risk low return을 하더라도 그게 계속 반복되는 그런, 그러니까 단계 단계 올라가는 그런 의사결정이 실질적으로 뭐 금융상품에서도 높은 수익이 얻듯이 우리 그 삶에도 그렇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. 그래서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금융 투자 이런 걸 한다 해서 막 돈을 쫓는다고 생각하는데, 결국 투자를 하는 사람들 중에서 진짜 돈만을 쫓는 사람은 그 순간 이렇게 꼬꾸라지거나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요새 그 절찬리에 인기에 <laughs> 막을 내린 마이다스 같은 거 봐도 뭐 그런 거 멋져 보이지만 그게 자칫 잘못하면 뭐 감옥도 가고 이러지 않습니까? 그거보다는 그러니까 이렇게 안정적으로, 예. 그러니까 뭐 어떤 의사결정을 할 때도 계산을 하기보다는 사람을 얻을 수 있는 이런 의사결정들, 좀 장기적인 의사결정 이런 게 투자에서도 그렇게 보여주듯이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 저는 좀 그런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뭐 우리 그 학생들도 당장 뭐가 이루어지고 싶은 게 좋은 것 같지만 뭐 그거보다는 거기에는 반대급부적인 대가도 많이 치러야 되고 그렇지 않습니까? 차근차근 밟아가면서 목표를 두고 차근차근 뭐 이렇게 가는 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예.
선생님께서 혹시 대학 생활에 가장 기억 남는 활동이라면 어떤 거 있을까요?
예. 저는 이제 대학 생활에 사실 제가 1학년 마치고 군대 갔다 왔거든요. 2, 3, 4를 달아서 다녔는데 2학년 복학하기 전에 우연히 학교 캠퍼스에서 일본 학생을 만났어요. 한국말을 배우러 온 학생인데 당시가 92년도인가 이랬기 때문에 한국말을 배우러 일본 학생들이 올 그런 시기가 아니었거든요. 그때는 한국에 대해서 관심도 없고 일본 애들이, 그 다음에 한류라는 건 생각도 할 수 없고, 뭐 일본에 가서 한국 음식을 찾아보기도 힘든 그런 시기예요. 한국 잘, 그러니까 어느 정도였냐면 약간 여담이죠. 어느 정도였냐면 제가 교류 활동하면서 일본에 갔더니 그 섬, 우리보다 더 밑에 있는 섬에서 대만이라고 착각하는 거죠. 그 모르는 사람도 많았을 때입니다. 근데 그때 이제 일본 학생 우연히 만나서 그 친구하고 친해지다 보니까 이제 그 교내 학내에 있는 이제 한일 학생 동아리 활동을 했습니다. 걔들을 데리고 이제 이렇게 뭐 돌아다니면서 술 마시면서 일본어도 배우고 이야기를 들어보면서 저는 좀, 아, 우리가 모르는 색다른 세상에서 다르게 살고 있는 사람이 있구나. 일본은 생김새 우리가 거의 비슷한데 상당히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구나. 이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. 그게 이제 뭐 제가 조금 더 다양하게 뭐를 보려고 하는 그런 어떤 자연스러운 계기를 만들어주지 않았나, 뭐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예.
대학생들을 바라보는 입장과 이제 힘이 될 수 있는 조언을 해주신다면, 예.
저도 이제 대학생 시절이 있었는데, 이렇게 이제 사회생활을 한 16, 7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그때 내가 이런 걸 왜 못 봤지? 너무 당연한 건데 이런 게 많이 보이더라고요. 근데 이제 다 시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다양한 경험을 해서 뭐 그 나이가 지나면서 경험할 수밖에 없는 일들은 당연히 볼 수 없는 부분도 많겠지만, 그래도 있는 환경에서 다양한 경험을 해가지고 좀 많이 봐서 많은 생각을 좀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그런 다양한 경험이라는 게 사실 필요할 것 같고요. 근데 사실은 이제 뭐 대학생이든 직장인이든 그 사회가 만들어놓은 틀 속에서 또 자유롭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요즘 학생들이 예전에 IMF라는 그 위기가 발생하기 전하고 그 이후하고 사회가 많이 다르지 않습니까? 그래서 그 전에 뭐 상대적으로 취직이 쉬웠고 이랬을 때 대학생들이 낭만을 즐기면서 많은 과외 활동을 했는데, 무조건 뭐 지금 대학생들 보고 왜 그런 거 안 하고 뭐 취직 공부만 매달리고 학점 따고 스펙 쌓는 것만 하느냐 이런 이야기 하기가 기성세대를 좀 미안한 부분이 있지만, 환경이 그렇다 하더라도 뭐 그거는 제약 사항은 어쩔 수 없는 건데요. 조금이라도 여유를 가지고 다양한 다른 경험을 뭐 짬을 내서 어떤 다른 활동을 해본다든지, 아까 같이 뭐 투자 동아리를 만들어서 회사를 한번 알아본다든지, 봉사활동을 한다든지, 너무 좀 식상한 봉사활동을 요즘 좀 식상한 이야기처럼 돼버린 것도 사실, 그러면서 좀 자기한테 약간 자극을 주는 이런 경험들이 필요하다고 좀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걸 좀 할 수 없는 좀 이렇게 빡빡한 현실이 좀 안타깝지만, 현실만 탓하면 진짜 one of them이 될 수밖에 없는 거고, 조금 그런 거를 좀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. 예.